농도는 이렇게 찍어보니까 칠만 표에서 나온 스카이 디펜스가 조금 더 발림성이라 그래야 되나? 이게 조금 더 덜 꾸덕꾸덕한 느낌이야. 덜 꾸덕꾸덕해. 뭐 볼까? 어. 덜 꾸덕꾸덕해. 그리고 아덱스는 비교적 얘 스카이 디펜스에 비해서는 조금 더 꾸덕한 느낌인데 사실상 거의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. 이건 예민하게 느끼는 내 개인적인 차이고 거의 농도나 이런 것들은 걸쭉한 정도는 비슷해. 자, 농도는 이렇고 색상은 보니까 이렇게 음, 뭐 똑같은 블루 컬러기는 한데 예, 스카이 디펜스가 조금 더 톤이 좀 어, 진하지 않다 라는 느낌, 뭐 그런 거고 색깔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지. 일주일이 지났어요. 이 상태 그대로 지금 일주일 동안 양생을 끝낸 상태고 아덱스만 발랐을 때 이 정도. 손으로만 지금 들고 있는데 꽤 잘 버티고 있어요. 얘도 마찬가지야. 얘도 완전 얇게 바르고 거의 지금 도막 방수제 방수층끼리만 붙어있는 힘으로 지금 음, 짱짱하게 버티고 있는 거야. 얘도 잘 붙어있고 얘도 어.